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구독자님들에 대한 어떤 질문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요, 제가 컨텐츠화 하려고 해요. 이걸 일일이 다 답변을 드리거나 되게 비슷한 질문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데, 그런 질문들 중에 괜찮은 질문들 혹은 그만큼 빈도수가 많은 질문들을 뽑아서 컨텐츠로 만들어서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JH킴님, 비니군 형님 유튜브에 댓글로 문의드렸었는데 저 또한 테슬라 주주이며 19년도부터 열심히 주식을 모았고 30대 중반을 맞이하는 나이입니다. 현실적인 부분에 있어 수입차는 쳐다도 안 보고 6년간 1호 하이브리드 열심히 탔습니다. 오, 대단하시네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뭔가 투자적 관점에서 자신의 어떤 욕심을 내려놓고 열심히 모으셨던 분들을 무조건 리스펙합니다. 뭐 부끄럽지만 아직 미혼이고요. 뭐 미혼이 뭐가 부끄럽습니까? 작년에 모델Y 롱레인지 계약해뒀는데 i4 40 프로 추가로 계약했습니다. 모아이는 시승을 여러 번 했으나 불만족스러운 부분은 없었고 i4는 아직 시승을 못 해봤습니다. 동생 한 명 돕는다 생각하시고 어떤 차량이 더 나을지 의견 부탁드려요. 나이 33세, 179에 덩치가 좀 있다고 하시고 평균 하루 운행거리는 30km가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 질문을 채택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건 제가 출발하면서 오늘은 XC40 리차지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 윤 대표님이랑 같이 장거리 챌린지 갔다가 <laughs> 이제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자, i4가 이제 M50도 아니고 i4 eDrive40 VS 모델 Y 롱레인지예요. 사실 이 부분은 좀 이슈가 많고 굉장히 질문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질문하셨던 구독자님 보고 조금만 기다려달라, 제가 금방 이거 댓글을 달아드리겠다. 근데 댓글을 달기보다는 이렇게 영상으로 만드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 해서 얼른 영상으로 좀 만들고 있는데요. 단순 비교로 i4 eDrive40이 나아요, 모델 Y 롱레인지가 나아요, 이렇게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애매해요. 저는 뭐 이제 둘 다 차량을 타봤고, 그리고 타보고 있고, 그리고 리뷰를 할 만큼 공부도 좀 했고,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에 대한 답변은 드릴 수 있는데 뭐 어떻게 보면 원론적인 영상이 될 것 같기도 해서 조금 불안하긴 해요. 근데 일단은 말씀드릴게요. 모델 Y 롱레인지와 i4 eDrive 40은요, 그냥 거의 고양이를 키울까요, 개를 키울까요의 정도의 다른 차량입니다. 아예 다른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증도 많으시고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고양이 키울까요, 개를 키울까요? 그러면 아니, 개를 싫어하는 사람인지 고양이를 싫어하는 사람인지 내가 어떻게 합니까, 그죠? 근데 개를 좋아하시면 무조건 개를 키우라 하겠죠. 이런 분들이 계세요. 개도 좋고요, <laughs> 고양이도 좋아요, 이런 분들 계세요. 근데 이런 분들이 이제 가장 문제인데, 그렇다라고 하면 모델 Y 롱레인지는 일단 사륜 구동이에요. 그리고 단순하게 내연기관의 사륜 구동이 아니라 그냥 앞뒤로 모터가 있고 traction control이 앞뒤로 있고 역토크로 인해서 에너지를 회생하는 게 양쪽으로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이게 또 좋은 질문이고 굉장히 또 아주 밸런스가 또 잘 맞는 게, 모델 Y와 i4 eDrive40이랑 무게가 굉장히 비슷합니다. 120kg 정도 차이가 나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모델 Y에는 있지 않은 에어 서스펜션이 i4 eDrive40에는 들어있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왜 아까 개와 고양이만큼이나 다른 종족이라고 얘기를 했냐면 i4 eDrive는 후륜 스포츠카 베이스예요. 그러니까 뭐 무거우니까 스포츠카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뭐 듣지 않으셔도 되고요. 근데 i4 eDrive40은 스포츠카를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거의 350마력을 후륜으로만 내뿜는 굉장히 특수성이 있는, 그러니까 후륜을 좋아하시고 꽤 고성능 후륜을 좋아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더할 나위 없는 선택지가 될 수 있는 굉장히 특이하고 재미있는 차량 중에 하나가 i4 eDrive40이에요. 근데 그것과 굉장히 다르게 모델 Y 롱레인지는요, 굉장히 안정된 traction control을 갖고 있고 겨울에도 굉장히 안정스러우면서 재미는 적당히 있어요. 뭐 그거는 코너링에 대한 재미라기보다는 직발 가속이라든지 뭔가 안정감적인 부분에 대한 재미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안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의 빠른 steering wheel의 조작, 그리고 엑셀 response, 그리고 steering wheel response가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모델 Y가 그래요. 의외로 i4가 스포츠카 베이스임에도 불구하고 좀 마진값이 있고 핸들이 상당히 가볍고요, 여유로워요. 승차감 또한 여유롭고요. 그래서 이 둘의 관계가 되게 신기하게 원래는 i4 eDrive40의 성향이 사실은 모델 Y 롱레인지에 있어야 되고요. 모델 Y 롱레인지에서의 response라든지 기민함이 i4 eDrive에 들어가 있어야지 이게 성향이 맞는 차량이에요. 근데 제 생각엔 이거 안전 때문에 서로의 마진값을 준 것 같아요. 모델 Y 롱레인지는 그렇게 잡아 돌려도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위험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예민하게 넣어놓은 것 같아. 모델 3 퍼포먼스도 마찬가지고. 근데 eDrive40 같은 경우에는요, 만약에 모델 Y 같은 기민한 엑셀 response와 steering wheel response를 넣어놓으면요, oversteering over가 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거는 뭐 생각일 뿐이 아니라 진짜 뒤에서 밀어주는 힘이 어마무지하게 센데, 이걸 예를 들어서 이런 예민한 조향감으로 예민하게 acceleration 반응을 이끌어낸다? 초반 토크를 linear하게 뽑지 않고 굉장히 빠르게 초반 토크를 뽑아낸다? 이런 바로 그냥 휙 돌아버릴 수 있어요. 이거는 진짜입니다. 특히나 비 오는 길이나 눈이 오는 길 같은 경우. 그래서 서로의 각자의 다른 영역을 침범하고 있는 각자의 다른 또 개와 고양이에요. 말이 좀 길어졌는데요. 쉽게 얘기해서 그냥 모델 Y 롱레인지는 굉장히 안정적이고 그리고 SUV고 빠르고 직발가속 괜찮고 테슬라라고 하는 최근 브랜드 특성에 맞춰진 꽤 괜찮은 전기 차량이다. 그리고 더하기 오토파일럿이라고 하는 어마무지한 장점이 있는 소프트웨어적 OTA가 장점일 수도 있는 그런 전기 차량입니다. 다만 승차감이 굉장히 안 좋아요. 승차감이 안 좋은 거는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저희 어머니, 제 친구, 우리 와이프, 우리 아이들까지 모든 가족이 아우르는 승차감이 안 좋은 차량이 모델 Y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i4 eDrive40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승차감 정말 좋고요. 그 정도 승차감이면 상당한 수준이고요. 굉장히 승차감이 좋은 와중에 후륜에서만 밀어주는 꽤 센 힘 때문에 앞쪽에 스티어링 휠이 굉장히 가볍고 날래고 그리고 편안하고 여유로워요. 생긴 건 스포츠카예요. 그런데 그런 성향을 갖고 있어요. 자, 그러면 오토파일럿만큼의 ADAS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괜찮은 ID8에 부합되어 있는 꽤 괜찮은 ADAS가 가장 최신형 Driving Assistance Pro 버전이 들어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고속도로에서의 ADAS로는 전혀 문제가 될 정도는 아닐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또 하나의 다른 점은 뭐냐면 이 차량의 특징인 SUV, 그리고 승차감은 안 좋을지언정 4명이 좀 여유롭게 탈 수 있는, 혹은 뭐 모델 Y 같은 경우에 5명까지도 탈 수 있고 뒷좌석 접고 막 이러면은 거주성부터 시작해서 적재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근데 i4 eDrive40 같은 경우에는요, 적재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다행히 뭐 프로를 구입하셨다고 하니까 가죽의 시트의 착좌감 같은 것도 좋은 버네스카 가죽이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고 위쪽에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 테슬라에는 없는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있죠. 대신에 또 모델 Y에는 HEPA 필터가 들어가 있고요. i4 eDrive40에는 HEPA 필터가 들어가 있지 않죠. 대신에 i4 eDrive40은 편안한 착석감과 승차감을 중요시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좋다 그랬잖아요. 근데 승차감은 좋을지언정 적재 공간이나 후열의 거주성이 그렇게 넓지 않단 말이에요. 못 앉을 정도는 아닌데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자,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질문을 주신 분은 일단 가족이 없고 거의 혼자 타거나 여자친구랑 둘이 탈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둘이 여자친구분이나 혹은 혼자 탈 때는 그래도 좀 승차감이 있게 편안하게 타시는 게 좋잖아요. BMW라는 스포츠 헤리티지와 테슬라라고 하는 요즘 아이콘의 신생 브랜드의 브랜드 가치를 두 가지를 따져봐서, 여러 가지를 따져봐서 이제 이 중에서 뭘 고를 것인가를 본인이 선택을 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만약에 총각이고요, 어느 정도 운전을 좋아하고 운전의 재미를 알아가는 상태다, 뭐 30대 초반이고 그러면 재미를 슬슬 알아갈 수 있는 나이이기도 하죠. 그렇다라고 하면 저는 모델 Y보다는 i4 eDrive40 프로 쪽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건 제 생각이고요. 그래도 나는 승차감이 좀 안 좋더라도 많은 적재 공간이 들어간 SUV가 필요해 라고 하시면 모델 Y 사세요. 혹은 오토파일럿만큼 뛰어난 ADAS가 필요해 라고 하시면 테슬라 사세요. 근데 사실 i4 eDrive40에 들어가 있는 ADAS도 괜찮은 편이다. 그래서 장거리를 멀리 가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는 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저는 이제 구독자님처럼 질문을 하시고 그 조건이라면 저는 i4 eDrive40 쪽으로 갑니다. 이건 진짜 제 생각일 뿐이에요. 그리고 오늘의 저와 내일의 제가 다르기 때문에 오늘의 저는 이렇게 답변을 드렸어요. 근데 또 이제 다음번에 이런 비슷한 질문을 갖다가 이제 구독자님들께서 하신다면 저는 또 어떤 분께서 저한테 질문을 주시냐에 따라 답변 내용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둘 다 예약을 해놓으셨고 뭐 둘 다 받으실 수 있는 여력이 되시는 것 같으니까 그동안 니로 하이브리드 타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나쁜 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재미가 있는 차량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모델 Y도 i4 eDrive40도 둘 다 꽤 재밌는 차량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꽤 재밌는 차량 선택하셔서 즐거운 driving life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